파산을 할까 회생을 할까, 또는 파산을 할 경우에는 안 되는 사유는 어떤 게 있는가, 그래서 그 안 되는 사유를 미리 고려해 봤을 때 개인회생을 하는 게 더 좋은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파산이 잘 안 되는 경우를 제가 안내를 해 드릴 건데, 채무자 회생법에 보면 면책 불허가 사유를 규정을 해 두었거든요. 예를 들면 파산에 관련된 죄를 지었거나 파산 원인이 있는 걸 숨기고 신용거래를 했거나 기타 등등 6가지 사유가 규정이 되어 있는데, 요걸 법조문을 이대로 보시면 이해가 안 되실 거고, 제일 많은 게 어떤 경우인지 설명을 드리면, 제일 많은 경우는 자료 제출을 거부하거나 자료 제출이 불성실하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자료를 허위로 내거나 허위의 주장을 하면 그것 또한 당연히 면책 불허가 사유겠죠. 근데 법원에서 물어보는데 대놓고 가짜 위조 서류를 낸다거나 거짓말하는 경우는 극히 드무니까 대체로는 제출을 똑바로 못한 경우, 이 경우가 면책 불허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태생적으로 채무자가 거짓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제출할 자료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관재인이 물어보는 그 사건이 그 이체 내역, 그 부동산 매각 내역이 이미 오래된 일이거나 또는 관계자로부터 자료를 받아야 되는데 관계자하고 연락이 안 된다거나 관계자가 자기한테 피해가 올 것이 두려워서 협조를 해주지 않는다거나, 그래서 자료를 똑바로 못 제출하고 면책 불허가를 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과다한 낭비하고 도박, 사행 행위가 해당하거든요. 주식코인 토토로 날린 게 많다거나 또는 개인 간 거래, 편파변제 또는 개인한테 돈 준 거 중에서 그 사유를 소명하라고 했는데 자료를 똑바로 제출 못하면 방금 보셨듯이 자료 제출 불성실이나 또는 자기 지인한테 그냥 줘버린 거는 낭비로 볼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사항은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한다고 하더라도 파산에 이른 경위하고 그 밖의 사정을 참작해서 법원 재량으로 면책 허가를 내려줄 수도 있다, 그런 말입니다. 564조 제2항에 보시면 제1항 각호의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한다고 하더라도 파산에 이르게 된 경위 그 밖의 사정을 고려하여 면책을 허가할 수 있다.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한다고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편법의 사유가 좀 작다거나 구제의 필요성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법원에서 면책 허가를 내려줄 수도 있다. 이런 취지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예시 사건 하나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건데요. 남편이 이 여성분 명의로 개인 자영업을 했습니다. 개인 사업을 했는데 2015년경에 부도가 났어요. 그래서 여성분 명의로 되어 있던 것들이 전부 다 경매로 넘어갔고, 남편은 이혼하고 다른 여자하고 이미 새 살림을 차렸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는 소문도 있고, 아내는 2015년 16년경에 개인회생을 신청했는데 배우자로부터 필요한 자료를 구비하지 못해서 그 당시에 개인회생이 기각이 되고 2023년에 저희 사무실 오셔가지고 이제라도 파산을 할 수 있는가, 그래서 시작하게 됐던 파산 사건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채권자가 이 신청서를 바로 제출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여성분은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고 위장이혼에 불과하다.
채무자는 재산을 숨기기 위해서 배우자 명의로 실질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다. 이것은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니까 면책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의 신청이 법원에 접수가 됩니다. 개인 자영업 하다가 실패하신 분이 개인 파산에 들어가면 금융권은 상대적으로 원만하게 넘어가주는 경우가 많은데 거래대금 못 받은 거래처 개인 채권자 같은 경우는 감정이 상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끝까지 이런 식으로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개인 파산을 무효화시키려는 시도를 많이 하거든요. 채권자가 저 사모님이 위장이혼하고 남편 명의로 모처에서 개인 사업을 다시 하고 있다. 이걸 주소까지 찾아가지고 네이버에서 road view까지 사진까지 찍어가지고 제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채무자가 진술서를 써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한 겁니다. 채권자는 위장이혼이라고 주장하지만 나는 2016년에 이혼을 하고 살 곳이 없어서 친언니 집에 얹혀 살았다. 그 당시에도 이런 사유를 설명하면서 개인회생을 들어갔는데 남편 서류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개인회생을 기각을 받았거든요. 이혼한 남편은 다른 여자하고 새 살림을 차렸는데 나는 명의만 빌려준 바지 사정에 불과한데 내가 뭘 알겠느냐. 그리고 2015년에 사업 부도난 이후로 공장의 집기 설비가 경매로 넘어갔다는 자료도 제출을 했고, 그 당시에 공장 내에 어떤 유체동산들이 경매에 넘어갔는지 경매 목록도 제출을 했고, 진술서를 두 번, 세 번씩 써냈습니다. 나는 명의만 대표였고 실질적인 운영자는 전남편이다. 전남편이 시설 늘려서 사업하는데 욕심을 내면서 계속 대출로 기계설비 늘리다가 결국은 감당 못하고 망했고 경매 넘어가서 전부 다 소유권을 날렸다. 이런 식으로 계속 진술서를 제출했습니다. 저희도 의견서를 계속 제출했거든요. 실질적인 운영자가 전 배우자다. 채무자가 실질적으로 경영에 관여한 바도 없고 그 당시에 남편이 다 장사했던 건데 채무자가 제출할 자료가 뭐가 있겠느냐. 사업을 해서 무슨 장부를 갖고 있든 거래처를 안면을 트고 거래한 내역을 인지하고 있든 그런 건 전부 다 전 남편이 알고 있는 거지. 이분은 전업주부였는데 알게 뭐냐. 심지어 시간까지 5년이나 지났는데 지금 내가 무슨 답변을 할 게 있겠느냐. 더 이상 제출할 자료가 없습니다. 그리고 채권자는 2015년에 뭔가를 빼돌렸다고 하는데 뭘 빼돌렸는지 좀 특정을 좀 해달라. 무턱대고 빼돌렸다고 주장하지 말고 부당하게 처분해서 은닉을 했다는데 도대체 그게 뭐냐. 특정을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 정 답답하면 관재인 사무실로 전남편까지 소환해보자. 다 같이 한번 만나보자. 이렇게 의견서를 다시 제출을 했습니다. 채무자도 진술서를 여러 번 내고 변호사도 구비하고 있는 자료 다 제출하고 의견서를 몇 번을 냈지만 그래도 면책을 허가하지 않는다고 파산 면책 불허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파산 관재인이 수차례에 걸쳐서 필요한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했는데 제출 안 했다. 그래서 설명을 하지 아니한 것이니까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한다. 이런 이유를 달았죠. 상황을 보시면 알겠지만 사모님이 더 이상 제출할 자료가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실제로 사업을 했던 거는 전 남편이잖아요. 사모님 입장에서는 자기 명의로 된 거 중에 제출할 수 있는 건 다 제출했고, 여기에서 더 구체적으로 관재인이 물어보는 거는 자기 수중에 있어 본 적도 없는 서류인 거죠. 더 이상 구체적으로 진술도 할 수 없는 거죠. 왜? 그때 그 사업을 내가 한 게 아니니까, 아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항고를 해서 2심으로 올라갔습니다. 2심까지 가서야 1심 결정을 취소한다, 채무자를 면책한다, 이렇게 재량 면책을 받게 되었습니다.
2심 법원이 하는 말은 필요한 설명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아니한 경우다. 채무자가 자기 의무를 안 한 경우는 맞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는 2심 법원이 1심 법원 재판이 다 틀렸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기 힘드니까 그냥 결론은 면책 허가로 뒤집어 주는데 서류 미제출은 맞다 이렇게 말은 해야죠. 2심에서 아니 채무자가 낼 수 없는 서류를 자꾸 요구하면 되냐, 전부 다 재판 잘못했다 틀렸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부담이 될 거 아니에요. 재량면책 허용 여부 보시면 전 남편이 운영하던 업체에 명의만 대여하였는데 2015년에 개인회생 기각받은 이후로 현재까지 일용직이나 알바나 하고 있다. 2015년에 자녀한테 1,600만 원 보낸 거는 생활비로 다 썼으니까, 그리고 이 여성분이 가짜 이혼을 하고 전남편하고 현재까지 사실혼을 살면서 전남편 명의로 계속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할 자료가 없지 않느냐. 이게 맞죠. 전남편이 도망가서 다른 여자하고 새 살림을 차려서 사는데 이 여자한테 같이 안 사는 자료를 더 제출하라 그러면 제출할 게 뭐가 있습니까? 같이 안 산다는데 그 당시에 사업 내가 한 게 아니라는데. 그래서 이걸 이유로 1심 재판을 파기하고 채무자를 면책해 주었던 겁니다. 정리해보면 개인회생 기각되면 어떻게 합니까 물어보시는데 재신청하면 되거든요. 내가 기각받은 사유를 보완해서 재신청을 하면 되는데 방금 보셨듯이 회생 기각 맞고 파산 신청하니까 법원에서 예전에 회생 기각받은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굉장히 부정적인 선입견을 갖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도 자료 협조가 안 돼가지고 기각이 됐으니까 파산하는 관재인은 아 옛날에 회생위원이 알아서 잘 오련이 알아서 잘 파악을 했겠지. 근데 기각됐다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었단 말이겠지 하면서 뭔가 부정적인 선입견이 좀 있습니다. 차라리 2015년에 개인회생을 아예 시도도 안 하고 2023년에 바로 파산을 시도했다면 저런 말 없이 바로 면책 허가를 받았을 수도 있는데 지난번에 개인회생 기각이 되면 괜한 부정적인 선입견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기각이 된 게 아니라 회생 3년 변제를 완성하고 면책이 되거나 파산 면책이 완료되었을 경우에 그 후에 채무가 생기면 다시 신청이 가능한가? 가능은 한데 이때는 즉시 신청은 안 되고 유예기간을 지나야 됩니다. 회생하고 회생하려면 5년 기다려야 되고 회생하고 파산하는 것도 5년 기다려야 되고 파산하고 회생하는 것도 5년 기다려야 하고 파산하고 파산 넘어갈 때는 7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개인 파산하면 됩니까? 안 되는 사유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자료 제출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면책 불허가가 됩니다. 특히 오래된 자료, 제3자하고 관계되어 있는 자료인데 그 제3자한테 협조를 전혀 구하지 못하는 경우가 여기 해당합니다. 두 번째는 탕진, 도박, 사행성 행위 이런 거 한 사람들도 면책 불허가 됩니다. 이러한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한다고 하더라도 파산에 이른 경위를 참작하여서 법원에서는 재량으로 면책 허가를 내려주는 제도도 있다. 이까지 이해하시고요. 그래서 똑같은 법원의 판사잖아요. 근데 누구는 된다고 보고 누구는 안 된다고 보는 거죠. 2심에 가서 특별히 더 제출한 자료도 없는데 어차피 1심에서 제출한 자료하고 거의 똑같은 내용 가지고 다시 판단을 했는데 2심에서는 다 지나간 자료를 본인이 사업한 것도 아니고 전 남편이 사업한 건데 어떻게 제출하냐, 이건 재량면책 해줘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바꿔버리는 거죠. 그 관재인 선생님들이 다들 뭐 친절하시고 상냥하시고 다들 열심히 하시는데 다만 일부 파산 관재인을 상대할 때 채무자들이 답답함을 많이 느끼거든요. 요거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특정 없이 뭔가를 추궁하는 게 있거든요. 몇 년 몇 월 며칠에 여기 넘어간 이 재산에 대해서는 부당하게 사용한 거 아닌가, 어떤 사용처를 소명해보라, 이유를 설명해보라, 이렇게 딱 특정해서 물어보면 문제가 없는데 그냥 무턱대고 관련된 자료를 더 가져와라, 더 이상 갖고 올 자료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 계속 이렇게 특정 없이 추궁할 때 힘들 때가 있고, 약간 관심법 비슷한 발언을 할 때도 있긴 합니다. 채무자가 관재인 사무실에 불려가면 내가 하면 이거 다 알고 다 알아낼 수 있다고 뭐 이렇게 약간 채무자를 기죽이고 윽박지르고 약간 채무자 말에 따르면 굉장히 범죄자 취급을 받았다, 뭐 이런 불쾌한 감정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미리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관재인의 마음도 저는 이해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가서 거짓말하는 채무자도 솔직히 많단 말이에요. 자기가 어디 가족 주고 편파 변제하고 가족 채무만 면접 변제하고 뭐 허튼데 써놓고 아 그런 게 아니라고 그때 꼭 필요한 돈을 썼었고 뭐 이렇게 막 우기고 속이려 드는 채무자도 일부 있긴 하니까 관재인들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일단 범죄자 취급하고 막 기죽이고 그렇게 시작하려는 일부의 관재인이 있는 거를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지만, 그렇지만 채무자가 범죄자는 아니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 아무튼 아주 일부의 관재인들의 문제긴 하지만 채무자 여러분께서는 경우에 따라서는 괜히 관재인이 처음에 좀 세게 나오는구나, 일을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구나, 이 정도까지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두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